예, 오랜만에 뵙습니다. 그놈의야구 시즌2로 돌아왔습니다. 제가 올 초부터 좀 매너리즘 같은 게 생겨서 이렇게 뭐 의욕도 안 들고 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요. 그래서 좀 쉬면 어떨까 싶어서 한 달 정도 생각하고 좀 쉬었는데 이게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습니다. 넉 달 정도 쉰 것 같은데 불행 중 다행이랄까 좀 쉬면서 좀 구상도 많이 생각할 수 있었고요. 잃어버렸던 그런 열정 같은 게 다시 조금씩 타오르는 것 같아서 이 정도면은 다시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유튜브로 인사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돌아오게 됐습니다. 뭐 돌아왔다고 해서 뭐 거창할 건 없고요. 쉬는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어요. 뭐 코로나 걸리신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부터 해서 이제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, 왜 안 올리시는지 뭐 이런 것들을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았고, 또 글러브나 이런 것들 보시면서 좀 궁금했던 부분들 여쭤보신 분 되게 많았고, 제가 일일이 다 답변을 못 드린 부분도 있고 그 부분은 되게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. 이왕 쉬는 김에 한번 제대로 쉬고 싶었어요. 그러면서 뭐 그래픽 편집도 좀 다시 공부를 하고, 시즌2라고 해서 뭐 많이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 조금 달라지는 부분들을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쉽게 설명을 해드리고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좀 많이 연구를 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몇몇 업체만 해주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오해가 있어서 이 부분은 좀 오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, 몇몇 업체만 제가 친하기 때문에 해준 건 절대 아니고요. 여러 군데 제가 섭외를 했었습니다. 근데 뭐 섭외를 거절하신 분도 있고 뭐 인터뷰를 거절하신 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, 그런 상황에서 제가 그냥 강제로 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몇몇 업체만 하는 걸 이렇게 보여줬는데, 이번에는 제가 좀 쉬는 동안 좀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. 제가 잘 모르는 업체들, 그리고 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잘 연결이 안 됐던 인연이 없었던 업체들도 제가 연락해서 이제 인터뷰 같은 것들을 요청을 했고요. 다행히 좀 들어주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제 짱베이스볼을 시작으로 해서 열애 업체 탐방도 이제 계속 올라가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쉬는 동안 이제 오일 같은 거 많이 물어봐주셔서 여기 뭐 오일 뭐 이렇게 있지만 오일 테스트도 지금 뭐 제가 많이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기존에 제가 했었던 뭐 글러브 이런 리뷰들은 계속 될 것이고, 또 글러브에 좀 많이 치중된 면이 없잖아 있죠. 그래서 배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이렇게 배트 타격으로 해서 알려주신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거기까지 해서 여러분들한테 선택의 폭을 넓히는 것도 좋지만, 배트 자체에 대한 그런 기술적인 부분이라든가 그런 설명들에 좀 더 치중을 하려고 합니다. 왜 이렇게 배트가 나오게 됐는지, 이 배트의 특징은 무엇인지, 그리고 이 배트는 어떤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많이 해드리려고 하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되게 좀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원래 제가 5월에 돌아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준비해야 될 게 많고 솔직히 지금도 좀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밀려 있는 것들이 있어서 뭐 여러분들 알려드린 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서 시작을 했고요. 첫 번째로 제가 리뷰를 할 제품은 다비드 프로슈트 내야 제품입니다. 제가 다비드 프로슈트 제품은 이제 투수를 제가 한 2년 전쯤에 리뷰를 했었는데요. 이제 그때 이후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하시고 보시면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즌2 때도 변함없는 여러분들의 지지와 성원 <laughs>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시즌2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